안녕하세요. 니도내도 TV입니다.
이번 여행 영상은 대가족이 예약 가능한 숙박시설과 빈손으로 돌아갈 수 없는 해루질 명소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기는 해루질 명소로 추천드리는 전북 부안군 변산면 고사포해수욕장입니다. 고사포해수욕장에서 2박 3일 동안 해루질을 해본 결과 아이들과 안전하게 해루질을 즐길 수 있고 아빠의 체면을 살려줄 수 있는 해루질 최고의 명소로 추천드립니다.
Set your affirmations, aspirations. I got shit to do, the aftermath of preparation. Good food, good mood, blood in circulation. One step at a time, yeah, that's how you make it. Set a goal you control and the steps you take them. I try to pick one thought, have some concentration. And if I make a mistake, it's called education. I try to do this every day, call it replication. Wake up.
고사포해수욕장 바로 앞에 위치한 숙소 베란다에서 내려다본 넓은 모래사장을 품은 해수욕장 전경입니다. 저희 가족이 2박 3일 동안 묵은 해피트리 가족 호텔은 다른 숙소와는 다르게 객실 하나의 예약 최대 인원이 12명이었고 무엇보다 해수욕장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다는 것이 장점이었습니다. 숙소 1층에는 안내 데스크와 커피를 즐길 수 있는 라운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2.5층에는 고사포해수욕장이 내려다 보이는 카페도 있으니 노을을 바라보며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즐겨보시는 것도 좋을 듯합니다. 숙소 주차장은 유료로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숙소 이용객이 주차 문제로 스트레스 받는 일은 없을 듯합니다. 그리고 숙소 앞에는 모래놀이와 해루질 장비를 구매할 수 있는 상점이 있어서 빈손으로 방문을 해도 걱정 없을 듯합니다. 상점 뒤에 소나무 숲 아래로 많은 텐트가 보였는데요. 알고 보니 고사포 야영장이었습니다. 꽤 넓은 소나무 숲 아래에 야영장과 방갈로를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I live my life in my head like a narration. Don't expect greatness, do my best, man, I'll take it. Wake up.
해수욕장에는 바다 액티비티를 즐길 수 있는 보트도 운영하고 있어서 해루질뿐만 아니라 더운 여름을 시원하고 즐겁게 보낼 수도 있을 듯합니다. 그럼 숙소를 잠시 소개해볼까요? 보통의 펜션은 2인 또는 4인 기분의 객실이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이곳은 12명의 대가족이 객실 하나에 예약이 가능하고 객실은 큰 방 하나와 부엌 겸 거실, 그리고 화장실 2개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한낮에 뜨거웠던 태양이 서쪽으로 서서히 내려앉고 바닷물이 서서히 물러나는 시간이 되면 이제부터 해루질을 시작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넓은 모래사장과 깊지 않은 해변은 해루질을 위한 최상의 조건이라 말할 수 있답니다. 이곳에서 잡은 해산물을 정리해보면 명주조개, 맛조개, 맵싸리, 꽃게, 소라, 골뱅이, 서대 그리고 박하지였답니다. 고사포해수욕장 근처에는 바닷물이 빠지는 간조때 신기하게도 작은 섬까지 바닷길이 열리는 곳이 있답니다. 이곳도 해루질 명소 중에 한 곳이라 소개해드립니다. 저 멀리 보이는 작은 섬이 바로 하섬이라는 곳입니다. 간조가 되면 육지에서 하섬까지 바닷길이 열리게 됩니다. 하섬으로 내려가는 곳은 고사포해수욕장에서 2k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따로 주차장이 없기 때문에 도로가에 주차를 해야 하며 물때를 맞추어 일찍 도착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곳에서 해루질을 하다가 사망사고가 많이 발생한다고 하니 물때를 꼭 확인하시어 안전하게 물 밖으로 나오시는 것이 중요할 듯합니다. 이곳 풍경만으로도 재미있는 일이 많을 것 같지 않나요? 조금 있으면 저 멀리 보이는 하섬까지 물이 빠집니다. 하지만 그 시간이 짧기 때문에 하섬에서 머물 수 있는 시간이 얼마 되지 않아 조금 아쉬웠네요. 물이 빠지면 이렇게 바닷길이 열립니다. 하지만 이 바닷길은 모래가 아닌 조개 껍질이 모여있는 것으로 조개 같은 것은 찾아보기 힘들었습니다. 섬 쪽으로 더 가보고 싶었지만 바닷길이 열리자마자 물이 들어오는 시간이라 아쉽게도 돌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서 우물쭈물하다가 사고가 발생하는 듯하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해삼.
또 아까 꼬마 써라
이거 소라,
꼬마.
꼬막.
낮 시간 동안에 이곳에서 잡은 것들은 해삼, 명주조개, 박하지, 꼬막, 작은 소라 등이었습니다.
말라고 또 잡아가려고.
큰 거지 이거.
이거 많아.
즐거운 여행만큼 항상 안전하게 많은 추억들 만들어 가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